안녕하세요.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. 오늘은 석곡 분갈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석곡이라고 하면요, Dendrobium moniliforme이라고 합니다. 네. 우리나라 사람들이 석곡과 다른 덴드로비움을 좀 다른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. 석곡은 덴드로비움의 수많은 가족들 중에서 단지 하나일 뿐입니다. 네, Dendrobium moniliforme이라고 해서 동북아시아의 키 작은 난초입니다. 네, 오늘 석곡은요, 삼관왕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줄기에도 노란 색깔로 색이 들고요. 그리고 잎도 보시면 무늬가 이렇게 예쁜 녀석인데 꽃도 이렇게 꽃에도 이런 무늬가 또 발현되는 그런 꽃이에요. 그래서 이 녀석을 한번 분갈이 해보겠습니다. 지난 영상 꼭 참조해 보시고요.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사왔을 때 포트에서 탁 뽑아서 그리고 어떻게 뿌리를 상하지 않고 건강하게 이렇게 유지시키면서 기존 식재를 제거했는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벌레라든가 그런 해충 검역도 간단하게 하게 되는 거죠. 아유, 죄송합니다. 손이. <laughs> 네. 지금부터 석곡 분갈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석곡 분갈이는 많은 스타일이 있어요. 봉심기라는 것도 있고 공동심기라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수태를 이용해서는 그런 분갈이 방법이 있고, 또 뭐 난석이라든가 아니면 마사라든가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심을 수가 있어요. 저는 오늘요, 석곡 봉심기라는 거를 해볼 건데, 석곡 봉심기는 우선 수태를 이용합니다. 네, 이 아이가 좀, 네, 수태를 이용하는데 수태를 아주 이렇게 가볍게 말아서요, 공처럼 말아줍니다. 잡아줍니다. 이렇게 한 스쿠프 이렇게. 요 위에다가 석곡을 올리는 거를 보고 봉심기라고 합니다. 아시겠죠? 네, 이렇게 되게 가볍게 진 석곡, 수태 위에 석곡을 올려줍니다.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먼저 저는 석곡들을 토분에 키우는 거를 좋아하는데요. 토분은 처음에 사오면 이런 상태죠. 밑에 구멍이 아주 작습니다. 이게 실내에서 키울 때는요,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난초가 크면서 이쪽에 뿌리가 여기를 막아버리면 아무리 토분이지만 통기불량으로 뿌리가 썩거든요. 그래서 저는 토분들을 망치로 통통통 깨서 밑에 구멍을 이렇게 시원하게 뚫어줍니다. 네. 이렇게 망치로 그냥 탁탁 두드리면 다 부사지는데, 그러다가 화분이 딱 깨지잖아요? 괜찮아요. 깨지면 그냥 본드로 붙이면 됩니다. 순간 접착제로 붙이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딱 잡고 세게 잡고 망치로 통통통 두드리면 여기가 파파박 부서집니다.
그렇게 해서 시원하게 뚫은 토분을 준비합니다. 네, 그렇게 하고 나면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우선 수태를 잘 불려둡니다. 물에다가 하루 정도 불려두면 이렇게 수태가 깨끗한 상태로 이렇게 불게 되는데, 이 불어있는 수태를 한번 잡겠습니다. 한 난초가 올라탈 수 있을 정도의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잡아줍니다. 잡았죠? 그리고는 손 위에 올립니다. 그리고 동글동글 힘을 줘서 그렇게 눌러서 말지는 말고요. 그냥 가볍게 올려만 줍니다. 이렇게. 네, 됐죠? 그렇게 한 다음에 난초를 올려줍니다. 잘 보세요. 난초 뿌리를 펴서 이런 식으로 그 위에 올려만 줍니다. 심는 게 아니에요. 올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쵸? 네. 올리고 난 다음에 주변을요, 다시 한번 수태로 감쌉니다. 이렇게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. 가볍게 덮어만 줍니다. 네, 이렇게 덮었죠. 그러면 살짝 모양만 잡아볼게요. 꾹 세게 잡지 마시고요. 아주 헐거운 상태로. 네, 잡았습니다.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. 쉽죠? 절대 힘을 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토분에다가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. 잘 보세요. 준비한 토분에다가 올려둡니다. 네, 됐습니다. <laughs> 되게 쉽죠? 네. 이렇게 하면은 분갈이가 끝난 거예요. 절대로 힘을 줘서 심거나 누르는 게 아니고요. 그리고 화분 밑으로 쏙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 화분 밑에 넣어버리면 화분이 깔때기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쪽 편으로 내려가면서 수태가 압착이 되면서 이게 통기성이 나빠져요. 그래서 뿌리가 생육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가볍게 그냥 아이스크림 위에 탁 얹으듯이 그런 느낌으로 얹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뒤 밑에를 한번 볼게요. 짜잔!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시나? <laughs> 예, 이렇게 돼 있죠. 토분의 절반 정도까지만 이렇게 수태가 있고 밑에는 뻥 뚫려서 공기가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네, 쉽죠? 이렇게. 어떤가요?
됐습니다. 이렇게 하면 석곡의 분갈이 봉심기가 끝났습니다. 석곡 봉심기 하나 완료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되게 쉬워요. 다음번에는 봉심기가 아니라 보통 바크라든가 난석을 사용했을 때는 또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. 석곡 봉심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